안녕하세요. 별팀장입니다. 여러분, 벌써 이제 십일월 중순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데요. 이천이십삼 년도 얼마 남지 않았죠. 그럼 여러분, 우리 이제 뭐 해야겠어요? 올해 마무리 잘하고 내년에 새롭게 맞이할 준비를 해야겠죠? 제가 옆에서 제대로 서포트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오늘 살펴볼 종목 바로 에코프로고요. 지금 이제 아무래도 장 분위기 자체가 지난주에 이제 정부가 공매도를 금지하겠다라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그 여파가 계속되는 모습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에코프로의 주가 흐름은 대체 어떻게 흘러갈 건지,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면 좋을지 제가 차근차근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이제 이번에 윤석열 대통령이 이번 공매도 금지 관련해서 다시 한번 의견을 밝혔는데요. 자, 이제 여기 최근에 나온 기사를 보시면 이제 내년 상반기까지 공매도를 전면 금지하기로 한 정부 결정 배경을 윤석열 대통령이 국무회의에서 직접 밝혔습니다. 지금 이제 이 엠에스시아이 선진지수 편입이 어려워지는 것 아니냐라는 일각의 우려가 있는 걸 알지만 이제 우리 주식시장과 천사백만 개인 투자자 보호를 위한 조치라고 설명을 했고요. 그러면서 더 이상의 피해를 막기 위해 근본적인 개선 방안이 만들어질 때까지 공매도를 금지할 것입니다 라고 확실하게 밝힌 상황이에요. 그럼 이제 이런 상황에서 에코프로의 공매도 물량은 어떤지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어때요? 지금 이제 공매도가 전면 금지가 됐는데 오히려 공매도 물량 같은 경우에는 거의 해소가 되지 않거나 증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특히 이제 뭐 이번 공매도 금지 조치로 인해서 기대가 됐었던 이 외국인 투자자발의 단기간 내 숏커버링 물량 급등은 사실상 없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정부의 이번 공매도 금지 조치 자체가 바로 내년이죠. 이 총선을 앞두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총선 표심을 의식한 정치적 결정이 아니냐라는 비판도 나와주고 있고요. 지금 이제 장기적으로 보게 되면 우리나라 이 한국 주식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대외적인 신뢰가 오히려 이제 하락할 수 있겠다, 그런 부작용이 나올 수 있겠다라는 우려까지 같이 나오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앞에서 기사를 보여드렸지만 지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까지 나서서 이게 뭐 불가피한 조치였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공매도 금지 조치 관련된 이런 물음표들이 쉽게 해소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사실 이제 이번 공매도 금지 조치 같은 경우에는 이전과는 좀 다른 상황에서 실행을 됐어요. 이제 과거에 보시면 제가 이제 여기 소통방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제 과거에는 이천팔 년도 글로벌 금융위기 때가 있었고요. 그리고 이제 이천구 년에 이제 유럽 재정위기 때, 그리고 이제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위기 등 이 글로벌 경제위기 국면에서 이런 공매도 금지라는 조치들이 시행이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이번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우리나라만 단독으로 공매도를 막은 것도 이제 이 특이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아 이게 결국에는 정치적 그런 문제네, 이런 이슈 관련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제가 여기서 질문 하나 드려볼게요. 혹시 공매도가 뭔지 아세요? 그러니까 이게 공매도 금지, 뭐 공매도 금지해야 돼, 공매도는 나쁜 거야, 이런 이야기들은 많이 하시는데 제가 막상 근데 혹시 공매도가 뭔지 아세요? 라고 여쭤보면 아 그거 그냥 나쁜 거잖아요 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제가 살짝 설명을 드리자면 지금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주가 하락이 예상되는 종목을 이제 주식으로 빌려서 갖고 있지 않은 주식을 이제 매도를 한 다음에 나중에 이 종목의 가격이 실제로 어떻게 됐을 때 떨어졌을 때 싼 값에 이제 매수를 해서 이 빌린 주식을 갚으면서 결국에 이 이익을 실현하는 투자 기법을 의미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주가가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수익을 얻을 수가 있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만 활용하면 진짜 적은 금액으로 이 큰 차익을 얻을 수 있는 매매 기법인데요. 근데 말 그대로 주가가 이제 내려가야만, 주가가 떨어져야만 돈을 벌 수 있기도 하고 이 개인 투자자와 외국인, 기관 간의 형평성 문제가 꾸준히 대두가 되고 있던 문제예요. 그래서 이제 공매도 같은 경우에는 이 주가 하락의 원흉으로 지적이 되면서 제도를 바꿔야 된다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뭐 실제로 개인과 뭐 외국인, 기관의 공매도 담보 비율이나 상환기간 면에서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이 기울어진 운동장이다라는 비판은 이전부터 나와줬던 문제예요, 여러분. 근데 지금은 무작정 공매도 안 돼, 공매도 금지가 아니라 이 제도 개선이 좀 필요한 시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제가 이제 여기 소통방에서 이 공매도 관련해서 제가 거의 뭐 매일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 같은데 이제 최근 아무래도 좀 장이 안 좋다 보니까 아, 별팀장님 저 진짜 어떡할까요 하고 많이들 문의를 주세요. 여러분 왜 혼자 하려고 하세요? 여기 소통방 들어오세요. 아, 나 근데 좀 고민되는데요 하시더라도 여러분 일단 들어와 보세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러분 옆에서 어떻게 드린다고요? 다 서포트 해드린다고요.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뭐 공매도 관련된 이야기부터 뭐 리포트에 그리고 이제 최근에 요청을 많이 주셔가지고 제가 매일 단타 칠 수 있도록 이렇게 무료 추천 종목들도 같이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렇게 또 피드백도 잘해드려요. 제가 이제 오늘은 웅진과 마이크로콘텍 보내드렸고요. 여기 보시면 제가 매수가를 시초가로 잡아드렸기 때문에 장 열리기 전에 오전 여덟 시에 한번, 여덟 시 삼십 분에 한번 총 두 번 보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매도가 같은 경우에는 제가 십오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에서 자유롭게 매도해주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아무래도 여러분 어때요? 뭐 하루 종일 차트만 보고 있을 수도 없다 보니까 이 매도가 잡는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느끼시더라고요. 여러분 그래서 제가 이렇게 십오 퍼센트 돌파할 때마다 바로바로 보고도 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 소통방 들어올 때 뭐 돈 내고 이런 거 아무것도 없고요. 백 퍼센트 무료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짜 저랑 같이 주식하실 분들 부끄러워하지 말고 부담 갖지 말고 언제든지 편하게 입장해주세요. 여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소통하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텔레그램 소통방 입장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궁금하신 건 결국에 하나겠죠. 이제 여기서 뭐 에코프로가 다시 한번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건지, 그럼 대체 이 목표가는 얼마인 건지, 아니면 내가 얼른 손절치고 나와야 되는 건지 여러분 제가 시원하게 말씀드릴게요. 대신 그 전에 지금까지 제 영상 봐주고 계신 우리 구독자님들 제 영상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댓글로 우리 힘냅시다, 우리 힘낼게요 라는 의미로 힘이라고 한 번씩만 달아주세요. 여러분 전 다른 거 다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눌러주시는 이 좋아요, 남겨주시는 이 댓글이 정말 정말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올해 하반기 분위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자면, 이제 하반기 바로 이 에코프로 같은 이차전지 종목들이 고점 대비해서 거의 반토막 수준의 주가를 보여주고 있잖아요. 근데 아무래도 뭐 최근에 고금리도 있었고 뭐 인플레이션 장기화로 인해서 이 글로벌 전기차 수요가 좀 위축이 된 게 이 주가에 안 좋은 영향을 미쳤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거기에 뭐 특히 테슬라가 삼 분기 어닝 쇼크를 기록을 하면서 이 시장 조사 업체 바로 이브이볼륨즈죠. 여기서 올해 세계 전기차 판매량 예상치를 기존의 천사백삼십만 대에서 천삼백칠십칠만 대로 내려잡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내년에 뭐가 남았어요? 미국 대선이 남아있죠. 그러면서 지금 현재 미국에서 좀 인기가 있는 사람이 바로 이 트럼프, 트럼프 전 미국 대통령의 당선 가능성이 나와주고 있는데요. 사실 이것도 이런 이차전지 종목들한테는 악재예요. 왜냐하면 이제 트럼프 같은 경우에는 이차전지 수혜책이었던 이 아이알에이 폐지를 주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그럼 뭐야? 이차전지 종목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라고 물어보신다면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지금 이제 단기적으로 보면 이제 수요가 줄어들고 있긴 하지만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보게 되면 결국에 이 전기차와 이 이차전지 산업의 성장은 필연적인 관계예요. 특히 이제 많은 국가들이 이천이십오 년부터 내연기관 판매 금지에 들어갔는데요. 지금 현재 전기차 침투율 구십삼 퍼센트를 자랑하고 있는 노르웨이 역시 둔화기를 거치면서 본격적인 성장 회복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럼 이제 여기서 이 이차전지 종목이 움직이면 가장 먼저 움직일 종목이 뭘까요? 바로 에코프로예요. 에코프로가 가장 탄력이 좋습니다. 그러니까 국내 이차전지 종목들 중에서 이 에코프로처럼 탄력이 좋은 종목이 없어요. 그럼 이제 앞으로 에코프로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흘러갈 건지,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을 하고 어떻게 준비를 하면 좋을지 고민되실 우리 주주분들 위해서 제가 여기 에코프로 대응 전략 리포트도 준비해 왔습니다. 이 리포트 속에 당장 에코프로의 올해 주가 시나리오는 어떤지, 지금 현재 언론에 나와 있지 않은 미공개 정보가 있는 건지 제가 모두 담아왔고요. 여러분, 얘도 알고 쟤도 아는 뉴스 기사에 얽매이지 마시고 가만히 기다리지 마시고 먼저 챙겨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리포트 속에 올해 주가 시나리오와 목표가, 그리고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구간별 매매 타점과 하반기 매출 포트폴리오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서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주주님들도 아시다시피 이제 들어가신 이 매수 구간이 어때요? 다 다르시잖아요. 그럼 저는 그에 맞는 대응 전략도 마찬가지로 다 달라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오십에서 육십만 원, 칠십에서 팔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이상 구간 총 세 구간으로 나눠봤고요. 지금 이제 이 구간들이 처음 상승을 시작했던 구간부터 한 번씩 주가를 끌어올렸던 구간입니다. 아, 저는 뭐 솔직하게 뭐 주식하면서 이렇게 뭐 저점에 들어가신 분들, 뭐 눌림목 구간에 들어가신 분들은 이 리포트 필요 없으실 거예요. 왜냐하면 이미 알아서 잘하고 계시니까. 근데 저는 막 주가 올라갈 때 쫓기듯이 들어가셨던 우리 주주님들, 내가 막상 들어갔는데 어디서 팔아야 될지도 모르겠고 내가 산 가격보다 이미 막 엄청나게 떨어지기도 했고, 여러분 어때요? 고민 많으시잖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이 대응 전략 리포트 하나로도 충분히 다시 수익 구간 진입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영상 보고 계신 주주님들 중에서 아, 나는 이 리포트만이라도 한번 받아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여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에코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준비한 에코프로 대응 전략 리포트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최근에 좀 장 분위기가 오락가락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아무래도 이런 분위기다 보니까 아, 내가 어떻게 주식을 해야 되지 하고 갈팡질팡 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한 가지 선물을 준비해 왔는데요. 이제 우리 주주님들은 주식하면서 가장 아쉬웠던 게 뭐가 있을까요? 사실 이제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도 와, 내가 진짜 이때, 아니 이때만 들어갔어도 여기서 얼마를 먹고 나오는 거야? 이 생각 다들 하셨을 거예요. 맞아요. 주식은 사실 눈치 싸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아무리 이런 좋은 정보를 갖고 있어도 타점을 잘못 잡으면 뭐예요? 말짱 도루묵입니다. 그럼 제가 주식하면서 어떻게 하면 제대로 된 타점 잡아갈 수 있는지 한번 알려드리도록 할 텐데요. 아, 그럼 이제 여기 에코프로 한번 살펴보면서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사실 이제 여러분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올해 가장 뜨거웠던 종목이 아닐까 싶은데요. 진짜 주식을 하지 않는 분들도 이 종목이 뭔지 알 정도니까 어마어마했죠. 근데 여러분 여기 이제 차트 보시면 제 차트랑 여러분 차트랑 조금 다른 점 보이시나요? 이렇게 제 차트에는 다이아 지표들이 한 번씩 포착이 되고 있는데요. 어, 그럼 이 지표 뭐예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쉽게 말씀드리면 이 지표 바로 세력들이 보내는 신호구나 라고 생각하면 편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지표가 이제 뭐 주가가 막 다 올라간 다음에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나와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거예요. 다 올라가서 이때 나오면 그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사실 이제 뭐 일월 달 같은 경우에도 지표가 이렇게 연달아 세 개가 포착이 됐는데 어, 근데 이거 완전 바닥 구간인데 제대로 잡힌 거 맞아요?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여러분, 네, 맞아요. 이렇게 지표 나오면서 주가 무섭게 올라가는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리고 이렇게 한 번씩 눌림목 구간에도 마찬가지로 지표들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지표가 대체 어떻게 신호를 보내는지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여기 보시면 일월 삼일에 에코프로 이렇게 지표 포착이 되고 여기 세력 매집 신호로 매수 타점 잡히는 거 보이시죠? 여러분, 이게 지표가 나와줄 경우에만 이렇게 확인이 되는 거고요. 아무리 뭐 눌림목 구간 고점이라고 해도 지표가 나오지 않으면 이렇게 매수 타점이 잡히지 않습니다. 어, 그럼 이거 뭐야? 에코프로만 나오는 거 아니야 하실 수도 있어서 제가 다른 종목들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제 뭐 삼부토건 같은 경우에도 이제 오월 달에 주가를 끌어올리기 전에 이렇게 지표가 포착이 됐고요. 최근에 나온 눌림목 구간에도 이렇게 연달아 지표들이 나와줬습니다. 그리고 이제 올 여름 초전도체로 아주 진짜 주식장을 달궜던 종목이죠. 신성 델타테크도 한번 살펴볼 텐데요. 자, 이제 여기 신성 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어때요, 여러분? 주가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고점 찍기 전에, 그러니까 신고가 경신하기 전에 이렇게 지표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그럼 이게 이수페타시스도 한번 살펴볼까 하는데요. 자, 이수페타시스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지표들 바닥 구간에서부터 눌림목 구간까지 주가 올라가기 직전에 아주 기가 막히게 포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 법 절대 어렵지 않아요. 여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여기 구독, 좋아요, 인증 의미로 다이아 하고 문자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이 지표 어떻게 적용하면 되는지 이 수식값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수식값 적용하셔서 여기 오른쪽 버튼 누르시면 여기 신호 검색 적용이라고 보이시죠? 여기 이렇게 신호 검색 들어가시면 세력 매집 신호 딱 보이실 거예요. 이 버튼 눌러주시고 적용 버튼 눌러주시면 바로 여러분 차트에도 손쉽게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지표 적용하는데 오 분도 안 걸리니까 쉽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여러분, 제가 이 지표 설정 방법 무료로 드리고 있으니까 안 가져가실 이유 없어요. 어떤 경우의 수가 나오더라도 여러분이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게 제 역할이잖아요. 사실 제가 이렇게 뭐 리포트도 그렇고 뭐 지표 설정 방법도 그렇고 다 드릴게요 하는 것도 제가 이렇게 영상 찍는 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다른 유튜버들도 많이 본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진짜 내가 보면 볼수록 화가 나더라고요. 아니, 뭐 종목 알려준다고 해놓더니 광고만 때리고 이상한 이야기, 말도 안 되는 허황된 이야기만 늘어놓는 유튜버들 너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우리 구독자님들만큼은 제발 그런 유튜버들한테 현혹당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당연히 물론 주식 처음 할 때 막 이거 좋다 하면 이거 하고 저거 좋다 하면 저거 하고 그랬단 말이에요. 근데 여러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이 지표만 설정해 놓으시잖아요. 그럼 다른 거 다 필요 없어요. 그러니까 제발 이번 기회에 한번 챙겨가 보시길 바랄게요. 여러분 잊지 말고 여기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공일공 삼칠이일 공삼구팔 번으로 다이아 하고 문자 남겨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 다이아 지표 설정 방법 깔끔하게 정리해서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구독자분들 보다 여유 있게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는 소통방에서 만나요. 안녕.